어딘가 분명 단서가 더 있을 것 같은데 내 느낌으로다가. 여기도 가봐야 되나? 왕의 길. 새로운 섬. 일일이 섬 다닐 필요는 없었네. 보니까 필요한 섬이 있는 모양입니다. 총 세 군데가 목적지였죠? 오야, 여긴 좀 춥네. 여긴 좀 추운 동네였어. 눈도 내리고. 일단 하늘을 난다는 점에서 좀 좋다. 예, 아무것도 안 해도 자동으로 예, 완충을 하네. 약간 이게 구름인 모양입니다. 이게 구름인가봐요. 이게 그 돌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라 예, 구름. 그러니까 사람 얼굴 모양이네 이거. 놀랍게도 주인공도 없는 얼굴이 있네. 왕의 길. 얼굴처럼 보이죠? 보니까 또 아니네. 이렇게 뭐가 있나? 이번에도 실패. 왕의 길. <clears throat> 조명불 켜고. 이게 그나마 큰 섬이란 말이죠? <clears throat> 어? 있다 또 있다. 조각상이 떨어진다. 조각상이 떨어진다. 미친 사람들이 이렇게 있네. 목숨을 소중히 생각하라. 조각상이 떨어진다고? 여기가 높은데? 여기가 조각상이 떨어질 수 있는 곳인가?
저기 가볼까? 있죠? 딱 봐도. 이게 굳이 마우스 클릭을 이게 지금 그거구나. 확실히 맞네. 마우스 클릭이 속도 감속이네요. 두 개 같이는 가능하네. 이렇게 비행하다가 대충 방향 잡고 날아가다가 감속. 예, 이렇게 감속해가지고서는 약간 파열음 난다? 웬 파열음이지? 잠시만요. 됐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제 안 나네. 벌써 망가지면 안 되지. 나 이거 산지 얼마나 됐다고. <clears throat> 원래 책 읽는 곳인 것 같은데 책이 없네요. 등불로 밝히면 뭐가 좀 보이려나? 뭔가 있다. 서쪽 섬의 요활 두 번째. 눈은 남쪽으로 천천히 움직이고 사체가 발견되었고 검은 바위가 이렇게 됐다. 이번 천천히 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여우정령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검은 바위 것들인 모양입니다. 검은 바위. 뭔가 있다. 보고 가야겠네. 뭐라는지 보고 가야죠. 밝히면 현실을 보시지. 현인신께서는 예, 머리를 그러니까 뭔가 있었나 봐요. 카라가 연관된 것 같은데 아무래도 현인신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약간 종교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종교 밝혀서 좋은 꼴 본 걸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laughs> 아하, 게임에서의 종교라 할 여지가 좀 많은데. 유명한 거 많죠. 뭐 유니톨로지였나? 그런 것도 있고. 일단 맵을 지금 아직 안 가본 데가 몇 군데 있으니까 마저 가보겠습니다. 가다 보면 나오겠지 뭐. <clears throat> 근데 그리고 소리가 너무 커요. 그리고 <laughs> 음악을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어지간하면 그냥 해보려고 했는데 어우, 제 귀가 아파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 그 도전과제 있는 이런 게임인가? 그럴 것 같지 않긴 한데. 검은 바위가 저런 건가 봐요. 약간 이질적인 게 몇 개 보이죠 저렇게? 이질적인 이런 바위들? 드문드문 있는데 보니까. 응? 이게 뭐, 여기 뭐가 있다? 창조하는 자의 성소?
왠지 한번 이따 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곳인데, 짠. 그쵸. 왠지 이따가 한번 와야 될 것 같이 생긴 곳입니다. 딱. 아직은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일단 기억만 해놓고 마저 돌아보죠. 청소 더 가면 뭘 나오겠지. 속이 이것뿐이니 뭐. 특별한 구조물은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이쪽은 약간 횡하네, 동네가. 방향이 세 가지라는 건 다 이유가 있겠지. 동쪽 계단. 마을 있네? 크게 있네요, 마을이. 여기 어쨌든 간 처음 보는 데고 다. 여기도 뭔가 떨어진 것 같은 구조물이 돼 있다, 어째? 여기. 동물이 있네요, 여긴. 이번엔 사슴이네. 여기도 검은 바위가 떨어졌죠? 탑 같은데, 이거에. 왜 여기 이런 게 박혀있지? 누가 위에서 버렸나? 왜 그래? 어휴, 한 번에 딱 바로 그냥 휙. 여기 빠르네. 는 감시탑이 무너졌어. 감시탑이 무너졌다 하네요. 감시탑. 저게 감시탑인가 보네. 시탑이라. 다음으로 가야 될 곳은 마을. 봐도 수상하긴 한데, 여기도 뭐 있네? 뭔가 구조물 같은 게 보이죠? 여기도. 그러니까 불 켜고. 뭔가 거대한 뭔가 있다. 읽기 되게 크네. 1000마리가 머무를 수 있는 곳. 세상의 새들에게 머물곳 제공하기 위해서였다. 고대에는 인간이 새들에게 도움을 받았다. 인간은 그 땅에 살아가고 옮겨다녔고 신뢰를 했다. 그냥 또 배울 수 있었다. 새로부터 배웠다 이런 내용이네요, 대충. 아, 이거 다시 안 돼.
특별히 뭐가 있다거나 한 것 같진 않은데 보니까 또 날아가니? 가진 않네. 날아가진 않네요. 특별히 날아가는 것 같진 않고 약간 새 모양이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사람을 위한 건물이 아니었네. 애초에 새를 위한 건물이네요 저기는. 그리고 여기도 어김없이 검은 바위 같은 섬이 하나 있네. 예? 이 동네인가? 특별히 뭔가 있어 보이지는 않죠? 그럼 패스 이대로. 여기가 뭐 있을 것 같은데 이 딱 봐도 뭔가 크죠? 찍해가지고 있지 않나 싶은데 다시 불 켜고 자, 뭐가 있을까? 또 뭔가 의미심장하게 보이긴 하는데 저기 사람 3명이 흔적이 있죠? 날 풀어줘. 이상한 땅이다. 예, 내 빠짐이 원천이 아니야. 뭔가 여기서도 일이 있었네. 어디로 가야 될까? 아, 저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막는 방향이 이쪽이었죠. 이번에도. 내부에는 지식과 보호의 회랑, 깊은 곳을 쭉 뻗은 수직 통로가 있다. 그리고 있었다. 내부에는 지식과 보호의 회랑, 벽에 걸어둔 두루마리, 깊은 곳을 쭉 뻗은 수직 통로가 있었다. 거대한 힘이 있고 서부의 거목에 사는 리플라와 함께 동이날 때를 기다리고 있었다. 동이날 때라. 그러니까 이 섬에는 비밀이 더 있나봐요. 아무래도 서부에 사는 여기 사는 사람들하고 뭔가 연관이 있나 보네. 그죠? 오, 이러니까 더 빨리 나네. 쭉 나는 게 비법이 아니라는 거죠. 딱 하면서 하는 게, 아이고, 아이고, 충돌해버렸네. 아예. 해보자. 섬에 특별한 게 뭐가 있을까? 특별해 보이진 않는데. 약간 건축물 큰 거 있는 거 빼면은 깊은 곳으로 뻗어있다 그랬는데 딱 깊은 곳이 없다? 이 끊어진 것도 뭐 이유가 있나? 끊어졌죠, 여기가. 끊어진 곳인데 특별히 뭔가 보이진 않는데?
내가 뭔가 찾아야 되나 여기서? 이리로? 연결돼 있네. 여기 뭔가 있다. 작업을 마치면 기계를 정지시켜. 뭔가가 있네. 여기도 평범한 곳은 아니었네. 기계를 정지시킨다라. 그나마 뚫려있는 데가 저기밖에 없었죠 지금? 다른 데로 들어갈 수 있는 길 같은 건 안 보이고. 그럼 아래로 가봐야 되네. 그쵸? 뭔가를 찾으라는 느낌인데 이게 어딜까? 뭐가 있을까? 어? 뭔가 있다. 여기는 의외로 별게 없고 저기 있네요. 옆섬에. 그러면 내가 지금 못 찾고 있나? 뭔가 좀 그림 같은 게 있다 여기? 쪽으로 향하는 산이 갈라졌다. 잠깐만, 내가 본 거랑 크게 안 다른 것 같은데? 아니네. 많이 다르네. 산이 있고 북쪽에, 이쪽에도 뭐가 그럼 있겠네. 층하시 있는 거 보니까. 산이 갈라졌다. 헛소문을 믿지 마라. 뭔가 좀 북쪽에 의미가 있는 모양입니다. 북쪽에 산이 가지고 있는 뭐 상징성 이런 게 있나봐. 아랫동네에서 좀 봤으니까 이제 북쪽으로 날아가 보죠. 북쪽으로 한번. 그래도 만나겠지. 구름을 뚫고 올라간다. 뚫어도 모양은 안 바뀌네요. 구름으로 뭐 모양 바뀌는 상호작용 같은 건 없는 모양이에요. 자, 여기 바람의 길을 따라가면 좀 더 빨라지나? 여기 있다. 아, 이걸 말하는 거였구나. 갈라진 산. 진짜 산이 갈라졌네요. 그 동네는. 특별한 거는 안 보이고. 반대편?
바로 불 밝히고 보자. 뭔가 있어 보죠. 딱 봐도 이쪽에 뭐 읽을 거리가 많아 보여요. 뭘 적어놨으려나 여기다가는 또. 신들의 대지를 지키는 우라가 쓴다. 기록을 남긴다. 아이고, 현인신이 일으킨 전쟁. 크로쿠왕. 하늘을 날아다니며 물을 비처럼 뿌리는 기계. 1장 2. 종이 울리기 시작하자 이렇게 있었고, 예. 커먼 구덩이 속으로, 예, 이렇게 됐고, 영적 동물이 말을 건네자 날개가 펴졌다. 그러니까 죽음의 순간에, 그거를, 예, 날개를 얻었다는 얘기인가 봐요. 많은 이들이 죽었고 현인신 또한 죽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좀 뭔가 있네, 상황이. 그쵸? 그러니까 뭔가 좀 전쟁을 일으켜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그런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날개를 찾았다고 하고, 동물들은 참 평화롭네. 그럴 건 없고 한번 넘어가 볼까 이제. 오야, 이거 뭐냐? 뭔가 엄청나게 많은데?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이게 그건가 봐요. 이게 봐라, 예. 어우, 용 나오고 칼싸움하고 여기도 싸우고, 여기는 사람이 다쳤고 죽었고 땅이 갈라지고 있다. 이게 그건가 봐요. 뭔가 좀 타이탄 느낌인데? 얼자의 병사들이 온다. 뭔가 좀 거대하다? 하늘을 나는 이런 느낌도 좀 있고. 도대체 뭐였을까? 여기는 별거 없고 이제. 어? 뭐냐? 오, 뭐야. 뭐야. 넌 일반적인 동물이 아닌 것 같은데 너는? 넌 뭐니? 대화 가능? 꼬리가 두 개인 여우네? 그리고 소리가 있네요. 얘만. 뭐였을까?
식낙하. 근데 이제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 떨어지면은 게임 오반가? 한번 인사 한번 해보고. 아, 끼리끼리 거리네. 끼룩끼룩. 뭔가 말하는 것 같은데? 위로 올라가 보자 이제. 여기 있을까? 없네. 특별한 건 없네요. 뜻밖의. 있지 않을까 하고 본 건데 여기 별거 없고 이 아래는 가봤고, 뭐 있다. 뭐 평화협정이라도 맺었나 여기서? 불이 흩어지고 말았다. <clears throat> 팔이다. 당신 어떤지 모르겠군. 하지 않을 거야. 묶여있네요. 말 그대로. 묶였네. 그리고서 이제 갈라지고 이러면서 터진 모양입니다. 이야기상. 남쪽. 여기 가봤던 데인가 저기? 가본 곳은 표시가 되면 좋겠어요. 좀 알기 편하게. 오, 나 빨라. 비행이라 별로 체감이 안 갔는데 빠르네 생각보다. 그럼 다음 어디 가볼까? 저기? 방금 내가 온 곳 같긴 한데 그래도 여기 뭐 있다? 지금까지 하나 활성화됐죠? 울부짖는 봉우리? 여긴 아예 꽤 크네? 아예 눈이 이렇게 돼 있네요. 동굴이 있어? 근데 막힌 동굴은 아니네? 어? 뭐야?